Happy one two seven Day.
야, 이거 왜 갖고 왔어?
아, baby.
이거 왜 갖고 왔어?
What an opening.
시즈니 Happy one two seven Day.
いらっしゃいませ。くらしゃしくらしゃ。
네, 이번
くらしゃしくらしゃくらしゃくらしゃくらしゃ。 I mean, the championship.
사분의 일 남았어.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우리 거의 챔피언십 이긴 거야 지금.
야, 야구 우리 야구야? 날, 날, 야구 우승한.
아니, 이해찬 씨.
끝나자.
아, 이해찬이 자기 적기 싫다고.
근데 깜빡하고 형 옷을 안 쓰고 있었어.
자, 이거 시즈니
그래서 형
이게 내 옷이 아니야.
아, 취한다.
들어오고 있나요?
아, 근데
내가 볼게. 시즈니, 시즈니 얼마나 들어왔는지 한번 볼게.
진짜 술 냄새다 이거.
시즈니 시즈니 나갔지.
시즈니, 시즈니 나갔어.
들어왔다 나갔지.
시즈니 나갔어.
시즈니도 내가 봤을 때 시즈니도 약간 어리둥절할 거야.
잘못 들어왔다.
딱 어, 여기 아니.
시둥, 시둥절.
놀랐어. 좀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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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자 나중에.
좀 이따, 아니 다 하자 해놓고 왜?
아니 그리고 너, 아니, 너, 아니 너 원래 안 그러잖아.
하니까 왜 정리하는 척하는 거야?
아니, 형들 가만히 계세요.
왜 그러세요 진짜로.
아니,
나중에 하자고요.
진짜 나 방금 좀 되게 깜짝 놀랐어.
아니요. 아니 형들 가만히 계세요.
지금
형들 제가 하던 것처럼 늘 하던 것처럼.
근데, 근데 할 줄은 알았지만 나한테 뿌릴 줄은 몰랐지.
야, 한 명한테 뿌릴 줄 알았어.
아 그럼
아, 아니 안 뿌릴 줄 알았는데 안 뿌릴 줄 알았는데.
줄 알았어.
아니 여기 근데 소파는 치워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아, 왜
자, 아무튼 아무튼
자,
어, 아무튼 Happy 일이칠 Day.
Happy one two seven Day. 아직 아직 태국 시간으로는 일이칠 Day가 안 끝났어요.
한국 시간으로 끝났어요?
한국 시간은 세 시간이 세 시간이 더 길지 않아요?
안 끝났어요.
괜찮아. 두 시간.
두 시간.
어? 두 시간밖에 안 빨라? 안 되죠?
한국도 두 시간.
그래서 아무튼 오늘 저희는 지금 태국이고 이렇게 일이칠 Day를 맞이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제가 기념으로 원샷 하겠습니다.
내일 내일 공연 있으니까.
어? 뭐야?
저기 많이 오늘 많이 먹지 말라는 운명이야.
너 여기 옆에 있어. 옆에 또 있어.
옆에도 있어.
아니 아니
또 있어.
근데 형이 약간 취한 것 같아.
이거- 아니 이거 거의 시음인데?
아니 근데
이거 거의 시음인데?
아니 형, 형 그죠?
아니 그러면
많이 먹지 말라는.
아니 그러면 시즈니 본 앞에서 형 나랑 지금 술 배틀?
오.
아 제발 하지 마. 하지 마.
근데 미안한데 한 십오 분 십오 분 만에 끝날 수도 있어.
내가 싫어.
근데 진짜 미안하지만
맛만 볼게. 맛만 볼게.
우리 아니야.
우리
자 이제 태용이 형 한 잔 마셨으니까 정우 형 한 잔 원샷 바로.
와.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건강에 해롭습니다, 여러분.
자, 태용이
나 이거 있어.
아, 오케이. 자 태용이 형 원샷 let's go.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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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치지 않아서.
아, 그만해 그만해.
얘네
응.
이런 거 원래 옆에서
근데 이거 이거 한 요만큼 마셨잖아. 와, 탄산 하나도 없어.
아, 다 이렇게 나.
어, 다 날라가, 다 날라가.
빠지지.
아무튼 저희 오늘 태국에서 와 정말 정말 아니 하나도 안 와.
바로 와.
하나도 안 와. 하나도 안 와. 근데 저희가 일 회, 일 회차 공연을 끝냈는데 사실 진짜 태국에 오랜만에 와가지고
스타디움 하니까 진짜 좋더라.
음, 야외 공연장에서 그리고 아니야, 이거 소파에서.
다리 진짜 예뻤어.
What's that sound?
소파야.
아, 오바야.
야, 약간 진짜 나 약간 그 트루먼 트루맨 쇼 보는 것 같았어. 왜 뭐 왠지 모르는데.
가끔씩 그런 느낌 들 때 있어.
들 때 있지. 아, 나 이게 이게 약간
아, 형이 그 트루먼 그런 줄 알았어.
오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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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서 아 이게 실화인가?
정우 가야지.
아, 공연장이.
러브샷 가야지 소리.
진짜 정우 힘들어하는데.
러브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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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샷 가야지.
아무튼
그래서 일이칠 저희가 일이칠 데이에
안 돼 지금.
아, 잠깐 까지 마.
또 정말 기분
아, 내가 훨씬 많았어.
에이, 그래도
좋게 저희가 태국에서 저희 콘서트를 또 시즈니와 함께 했거든요. 그래서 그 이벤트를 또 우리 태국 시즈니 분들이 해줬단 말이에요. 일이칠 데이 하고 그리고 이렇게 달, 실제 달도 이렇게 떠 있고 하는 거 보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보는 게.
아니 오늘 재현이 재현이 마지막 소감할 때 텐션 진짜 좋았어.
진정으로.
음.
거의 나는 거의 약간 오케스트라 보는 줄 알았잖아.
그러니까 거기 앞으로 이제 불려 나가니까 살려야 될 것 같아.
아니, 지휘를
아니, 맞아.
뭔가.
중압감이 좀 있었구나.
약간
아니 나, 아니 나 형 지휘하는 줄 알았어.
맞아, 지휘였어.
응, 지휘했어.
정확했어.
그랬어.
근데 오늘 진짜 여기 방콕 시즈니 여러분들이 진짜 약간 그 일이칠 데이를 좀 예쁘게 만들어준 느낌이라서 코쿤카.
근데-
아, 오늘 진짜 다 꽉 차 있긴 했어.
그
진짜.
맞아, 맞아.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약간 우리가 태국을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사실 시즈니 분들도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어? 근데 이상하게 약간
이상하게 취한 것 같아?
아니 이상하게
아, 이상하게
이상하게 일어, 일어나시질 일어나시질 않더라고. 그러니까 원래 나도 일어나서 공연할 줄 알았는데 우리가 또 우리가 또 그 뭐지?
아,
또 이제 세이프티 안전 얘기하니까 정말 자리 자기를 정말 잘 지켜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아, 그거 약간 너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줄까? 그 공 던지는 거 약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어. 아니 이거 공 던지는 거 어깨 안 아팠어? 너무 세게 던져.
그 이게 안 보여.
정말 정말 정말.
봐봐.
그 템포가.
아 그만 둘이 이제 그만 마셔.
어, 아니야.
아 냅둬 냅둬 왜 즐기게 냅둬.
아니, 뭐 자유긴 한데 자유긴 해.
아, 즐기게 냅둬.
자유긴 해.
근데 이거 여러분 그, 이거 술 아니고 그냥 그 석류는 괴로워 뭐 이런 거.
근데 원래 그 공 던지는 다음 날 더 아픈 거 알아?
자, 원샷 러브샷!
그러다 또 출발 시간에 안 나온다.
아 잠깐만, 나 여기서 이제 못, 못 마시겠다.
형 아까
마크랑 마크랑 챌린지 찍기로 했어.
챌린지네.
이제 오늘
그게 챌린지야.
어 근데 둘 다 둘 다 비슷하게 비슷하게.
아니 근데 지금도 챌린지야.
어,
나 정우 형 승!
아니 근데 미안한데, 아니 진짜 멤버들한테 멤버들한테 좀 미안한데 그 그날 그날 좀 이제 순위가 다시 매겨지지 않았어?
아,
냅두자 냅두자.
무슨 날이지?
냅두자 냅두자.
어?
그 얘기는 우리 나중에 합시다.
그날 어 그날 그날 내가 마지막에 남아서 너네 너네 다 챙기고 나갔잖아.
아.
기억 안 나 너네가?
형 진짜 사십 분 컷.
뭐가?
소주로 사십 분 컷.
야, 야 해찬이 눈빛 봤어 방금?
형 짜배기 세 장 컷.
형 형이라고 안 부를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진짜로 성장했다.
어.
일이칠 데이에 이렇게 술 얘기 많이 한 거 이제 처음이야.
맞아.
일이칠 데이 우리 정말 우리 진짜 시즈니와 함께
이게 다섯 번째라 그랬나?
근데
진짜 좋은
정말 많이 성장을 했다.
시작이 잘했어 너가.
진짜 좋은 데이.
너가 뿌려가지고 시작이 잘했어.
그런 바이브로.
진짜 좋은 데이.
아니 근데
그리고 그 우리 사진 올라왔잖아. 그 막 옛날
맞아, 옛날 사진?
아.
그거 그거도 그 영상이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것도 진짜 좀 귀엽게 잘 재밌게 찍었어요.
맞아, 맞아. 영상 나왔어. 맞아요. 뭔가
그럼 누가 제일 비슷했어?
비슷한 거? 나 은근 jaehyun이?
맞아, jaehyun이랑 형이 좀 비슷했어.
아.
웃는 그거가 진짜
태- 태일이 형이
표정이 표정이 있어야 돼.
진짜.
표정이 있어야 돼. 약간 나 같은 경우는 그냥 그랬던 것 같아.
아니 다 예뻤어.
아니야 다들 그 근데 패션이 더 그거였어.
살려줬어.
살리는.
맞아. 아, 내가 다시 봤는데 진짜 난 내 내 티가 되게 작더라고.
나는 그냥 히트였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서 댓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거의 그 나이에 티였어.
여러분들한테 큐 앤 에이 하고 있는 겁니다.
좋아요. 반응 안 좋은 거 아니야 애들?
아, 얘들아.
일, 아, 일, 아, 사랑해 얘들아. 이 댓글이 보이면 도영이 모자 벗겨줘.
진짜야?
일, 아, 그 지금 삼, 삼행시를 하고 계시는데 일, 이, 칠, 이 세상에서 칠진이가 제일 사랑해.
아이가.
태용아 얼굴이 빨개. 제가 빨갰어요? 김정우 눈풀림. 김정우 루즈. 마크 애교 플리즈. 얘들아 결혼하자. jaehyun 애교 플리즈. jaehyun이 볼콕 해줘.
오늘은 진짜 정우 형이 이겼어.
왜 태용이만 뽀송해?
아 근데 너무 급하게 먹었나?
여러분 저는 취하지 않았거든요.
사고다.
오 약간 지금 지금 진짜 약간 사고.
저는
지금 약간 사고인데?
말해 살짝 살짝 말해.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무리를
야 근데
막 그럴 것 같더라.
정우는 진짜 힘들어.
진짜 정우 형 완패.
알았어 알았어.
정우는 몸이 안 좋아서.
무슨 챌린지 찍냐고요? 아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뭐, 아 통화하고 있었어?
<laughs> 태용아 이 댓글 안 읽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안 사귀는 거야.
오늘부터 일 일?
아니지.
아니,
읽었으니까 안
안 사귀는
아.
안 사귀게 됐어.
오케이 확인. 도영이 왜 거기 앉아 있는 거니?
조명이 이쪽이 좋아가지고.
네, 방금 건 태용이 형 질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형.
아니야, 제가 살짝 좁아가지고 올라온 거야.
아니야, 제가 김도영 씨 왜 뒤로 가셨나요? 이런 거 있어.
살짝 좁아가지고.
난 내가 내가 너무
I love doyoung.
아니야 아니야.
Me too.
진짜로.
우리 칠 사랑해.
사랑해.
태용아, 삼행시 아니고 댓글 이벤트야. 감사드립니다. 태용아, 이 댓글 읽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태용아, 자리로 다시 돌아가줘.
사겨.
어?
아, 댓글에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아.
여튼 오늘 일이칠 데이 때 또 우리 시즈니랑 이렇게 콘서트 할 수 있는 날에 우리가 또 첫 번째 단독 콘서트를 일월 이십칠일에 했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그랬네.
그래서 또 오늘도 또 이제 콘서트로 이제 일이칠 데이를 보낼 수 있음에 박수.
아, 근데 이십육, 이십칠 아니었나?
어, 이십육, 이십칠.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이 얘기를 잠깐 해드리자면은 그 이거를 왜 준비해 주셨냐면은
네.
아.
저희가 태국 이 회 공연을 다 솔드 아웃을 했기 때문에 여기 프로덕션 쪽에서 저희 축하한다고 해주셔가지고 저희 또 태국 시즈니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아, 맞아요.
진짜로 감사해요, 진짜.
오늘 진짜 대박이었어요, 진짜로. 그리고
맛있는 이 샴페인 준비해 주셨어요.
진짜 아니 진짜 달이 너무 예뻐.
아, 괜한 자존심. 나 병가 잠깐 내도 될까요?
괜한 자존심 부려가지고.
와, 이거 진짜 그러니까 애, 애들이 애들 그러니까 정우뿐만 아니라 애들 자체가 나한테 안 돼 이제.
아니,
아,
근데
십오 분도 안
근데 오늘 좀 아까 달 얘기 누가 했는데 달도 오늘 근데 진짜 아까 내가 약간 찍었는데 그 거기 안 담았지만 그래도 진짜 오늘 좀 완벽했어요.
방금 내가 했어. 아니 오늘 진짜 주황색이었어.
태일이 형도 태일이 형도 진짜 축하해.
뚜렷했어.
맞아. 태일아.
태일이 형 전화해볼까?
태일아.
안
안 받죠.
하긴 지금 너무 늦긴 했어.
맞아.
근데 저희가 이렇게 또 스타디움에 오니까 대기실부터가 진짜 달라요. 지금 카메라 뒤에 땡모반 삼십 개 있어.
진짜 저 그 정우 씨 저희 라면으로 해장하고 오실게요.
아니, 정우 일찍 일찍 퇴근.
어떡하냐 진짜.
아, 근데 확실한 확실한 거는 나는 안 부추겼어요.
아무튼.
얘가 부추김.
와 진짜 레전드야.
아무튼
아니, 그러니까
허겁지겁. 빨리 먹었어.
저거는 그게 놀란 거야 지금.
아, 위가
위가 놀란 거 같아.
정우 어디 있어?
여튼 우리 정우 형 좀 진정될 때까지.
뭐야, 넌 계속 마시는 거야?
아 저는 원샷 안 하죠.
아무튼
야, 오늘부로 너 되게 이미지가 확실해졌다.
아, 미안, 미안하다 정우야.
근데 레전,
계속해? 계속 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희가 사실 이제 투어가 또 이제 태국이 끝나고 나면 사실 이제 몇 해 안 남았잖아요. 딱 이제 세 군데가 남았는데 이제 마카오하고 오사카하고 도쿄까지 있는데 정말 무사히 아픈 멤버 한 명도 없이 무탈하게 끝났으면 좋겠는 바람이고요.
네. 네. 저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일곱 일곱 회 남았어. 내일까지 포함해서.
어.
도쿄 삼 회야?
아니?
아니, 도쿄 이, 다 이 회.
아니지, 이 회.
이제 다 이 회 남았어.
Oh my god.
총 칠 회 나, 칠 회가 남았네요. 그리고 또 중간에 에스엠타운이 있고요.
울 거, 울 거야?
어?
우리 울 거야?
끝날 때?
우리 그때도 안 울기로 분명히 했는데도 울었단 말이야.
언제?
그때 왜 마크 형 혼자 오열한 날 있잖아.
제주에서?
마크 형 혼자 오열.
그때 안 울기로 했어?
그때 안 마크 형 혼자 안 운다고 막 그랬어.
우리 그때 안 울기로 했었어.
자기는 안 운다고.
그럴 예정 없었는데 나는.
아니,
얘는 울기로 했었어.
난 울기로 했는데.
얘는 울기로
한 거야?
완전히 울기로 했는데.
해서 운 거였어.
아, 미리 경고를 했어 우리한테.
완전히 울기로 했는데.
나, 나 오늘 울 것 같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긴 했어. <clears throat> 근데 근데
잠시만. 아니. 아니.
네.
정우.
아, 약간 지금 케이오 당했어.
지금 약간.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그거 여기서 좀 해결하고 가야 돼. 왜냐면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
맞아, 맞아.
어, 여기서 좀 깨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형도 빨개지고 있어.
형은 정신력이 미쳤잖아. 어, 너네도 인정해라 그때 진짜.
근데 형 근데 아, 형 근데 맞긴 해. 좀 진짜 마, 많이 늘긴 했어.
어. 나 니네 니네 다 보내고 갔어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많이 늘긴 했어. 그건 인정이야. 아니 근데 나 며칠 전에 그 자컨 봤단 말이야. 그 나 없을 때 형들 남미 가서.
아, 어. 그때는 근데 그때는 근데 그러고 싶었어.
형 혼자 뻗은 날 있잖아. 식당 가서.
슈바인학센?
근데 그때는
슈바인학센 먹었을 때 그
포트와인 시킨 날 있잖아.
아, 그때 와인 와인 먹을 때
그때는 그러고
브라질,
아, 브라질이다.
맞아.
정우 정우 지금 인생 다큐 찍고 있는데.
형이 형이 그때 태용이 형이 그때 그 와인이었나?
맞아, 와인. 정말 댓글 좀 읽어줘.
아, 저 앉았어요. 저 앉았고요.
아, 레전드.
아, 진짜 저 앉았어요, 여러분.
아, 댓글로 놀리고 있나 봐 지금 정우.
저 앉았어.
정우야.
벨트는
정우야. 아, 정우야. 정우야. 정신력. 정신력으로. 정우야, 뭐 하고 있어 지금? 남자.
아, 너무, 아 잠깐만, 진짜 너무 급하게 들어가서. 아니, 놀랬어 지금.
맞아, 놀래서 그래.
아니, 너
놀래서 그래.
탄, 탄산 탄산 때문에 그래.
사고다.
댓글에 사고다라고 적혀 있어.
와 이거 진짜 사고야 이거.
처음부터 사고였어 오늘.
아 술은 아니야 진짜.
근데 여러분 저는 저는 진짜로 약간 취해서 잔 적 한 번도 없어요. 약간
아, 알겠다고.
아, 이제
그만하라고.
오늘 술 부심. 아니 이게 시작하니까 끝날 수가 끝낼 수가 없어.
아 누가 다 먹었어?
아 근데 여기 점점 그 술 냄새가.
아, 이게 막 올라오고 있어.
이거 향으로 취할 것 같아.
아무튼 저희가 진짜 이렇게까지 꽉 채워진 공연장을 봐가지고 좀 기분이 기분이 일단 좋은 것도 있고 오늘 일이칠 데이여서 기분 좋은 것도 있고 아무튼 내일까지 저희가 무사히 한번 잘 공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좋았어.
전 세계 전 세계 시즈니들 정말 감사합니다.
윤슬 Flashlight 진짜 좋았어.
Thank you for all you guys watching, for celebrating N C T one two seven Day with us.
ありがとう.
Thank you.
Stay warm.
日本のシズニのみんなもありがとう。
뭐야 끝내는 분위기야?
아 그냥 아니지?
하고 싶은 얘기 더 해도 돼.
어, 난 계속 하고 싶어.
그러면 아 형, 저 몸이 뜨겁잖아. 아니 따뜻해졌어 몸이.
원래 따뜻한 남자야.
태용이 형이 저거 셀캠으로 들고.
와 진짜 뜨거워.
호텔까지 가면서 형 셀캠으로 들고.
셀캠으로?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진짜 사고 나요.
아 댓글이 너무 궁금해.
태용이 형 진짜 사고야.
Hey, come on.
댓글이 너무 궁금해. 그냥 아 얘기해도 돼.
아,
안돼 안돼 나 지금 여기서 끝내잖아. 그럼 호텔 가서 킨다.
오, 야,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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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조심해 조심해.
어.
근데 진짜 약간 그 윤슬 때 그 flashlight 켜줬을 때 나 약간 저링크 플러스 생각.
맞아.
그치 그
나, 나도 약간 나는 플러스 생각났어.
호시탐탐 노리고 여기 왔어.
어, 방금 그 걸음걸이가 좀 느낌 있었어.
있었어?
아 근데
아니 근데 진짜 또 이렇게 투어를 하면은 여러 나라에 가는 게 진짜 행복한 건 중에 하나인데. 아 그래요? 한국 저, 저녁 열한 시에요?
나이스. 깨어 있나 보다.
그러면 태일이 형한테
어?
전화로 한번 해봅시다.
한번 저 내가- 내가 할게.
뭐 하고 있어?
내가 지금 엘티이거든.
아 문생.
보이스톡.
문 선생.
재현아, 뭐 유튜브 봐?
아 댓글이
어, 태일이 형, 태일이 형.
재현아 나 어때?
너무
재현아, 재현아 나 어, 어떻 나 나만 나만 봐봐. 나 어때?
어, 여보세요?
약간 좀 약간 좀 런닝하게
지금 우리 웨이 아, 저거 뭐지? 위버스 위버스 라이브 중인데.
형.
아, 웨이보 라이브 라이브라고
나, 나 어때?
형 지금 스타일이 지금 스타일이 지금 딱
그, 형 내가 스피커폰으로 킬게. 한마디 해줘.
응. 약간 좀 나는 나 컨셉이 그거.
잠깐만 잠깐만. 자 모두 조용.
형 지금 하면 돼.
Happy 일이칠 Day.
오.
태일아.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일이칠 Day를 맞았는데 아 전화로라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하네요. 아하, 우리 모두 축하해줘서 고맙고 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형 근데
Happy birthday는 아니지 않아?
형 그 여기 댓글에 술찌 쓰리 등 술찌 쓰리 등장이라고.
어. 일이칠 happy birthday지 뭐. 뭐라고?
<laughs> 술찌 쓰리 등장.
술찌 쓰리 등장.
술찌 쓰리 술찌 three지. 그러니까 내가 그 셋 중엔 제일 나으니까.
아, 아 그거지?
무슨 소리야 형? 나는 빼야지 이제.
오케이.
근데 술찌 중에서 태일 형이 진짜 제일 세.
어.
형 아무튼 형,
나는 그 그
진짜 태일 형이 제일 세.
근데 이 얘기 언제까지 하니?
형 아무튼
아무튼
이런 얘기가.
아무튼 형 빨리 얼른 몸 건강하고 한국에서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요.
잘 자.
Bye.
문태일 사랑해.
Good night.
오늘 다리 진짜 이뻤어.
얼른 자요.
오늘 오늘 정우가 잘 때까지 하자.
시즈니 happy birthday래요.
여기서 자, 잠들 때까지 하자.
Bye.
어, 잠들 때까지 할게 정우야.
네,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일이칠 Day
태일 형. 아,
물 마셔요. 물 많이 마셔.
일이칠 Day 약간 그, 그런 것 같아요. 일이칠 Day라는 이벤트가 있잖아요. 각자의 생일처럼. 그래서 뭔가 그 생일을 축하해 주려고 우리 시즈니들이 뭔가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뭔가 축하하고 기념하는 그런 그걸 만들어준 느낌? 뭔 느낌인지 알아? 그러니까 케이크도 그냥 사 먹으면 맛있지만 생일에 먹으면 더 맛있잖아.
아. 당연하지.
그러니까 일이칠 Day도 약간 우리 시즈니들이 기분이 좋아지는 하나의 작은 날이 된 것 같은 느낌인 거지.
그치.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
나도 약간 나도
Celebration.
왜? 왜?
나도 한번 팬들한테 얘기했던 게 있는데 나, 나 약간 그런 생각 가끔 하거든. 나 일월에 일월에 생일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끔 한 적이 있었어.
음.
나도 오늘 너 버블 봤잖아.
근데 그걸 일이칠
나도 오늘 마법을 봤어.
와, 태형이 진짜 개빨개져.
아, 형 좀 빨개지긴 했어.
아니, 빨개진 거랑
근데 나는
개빨개?
거랑은
개빨개 진짜.
마무리는 아름답고 깔끔하게 해달래요.
네. 아 근데 일이칠 Day가 그걸 날 해줬 해준 느낌이야. 그래서 우리의 생일 같아.
근데 진짜 그렇게 Celebration 할 수 있는 날이 많아서 좋은 것 같긴 해.
여러분들도 진짜
이제 이제 이월이네 근데 시작됐네.
네.
갖고 싶은 거 목록으로 이렇게 해줄 수 있어 혹시?
정말?
이월 생일들
어? 어, 야야야, 여기서 진짜 빨리 해야 돼.
써주면 해줘?
진짜
써주면 해줘요.
나는 안 받을게.
형
아니 난 안 챙긴 날 없잖아 근데 매년. 있었어? 없었어?
몰라.
뭐 하기는 했어 항상. 근데 많, 많아서 문제였지.
어.
얘기해줘 근데. 얘기해줘 진짜.
아무튼 일이칠 데이 저희의 생일인 만큼 여러분들도 저 모두가 생일이에요. 사실 그런 날이니까 다 그 저녁 한국 시- 다음 날 될 때까지 최대한 많이 재밌게 즐기시고 맛있는 것도 이거 끝나고 많이 먹고 야식도 드시면 드시고 잠도 잘 자고 좋은 하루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Thank you.
다 같이 인사할까요 마무리로?
확실한 거는 Happy.
Happy one two seven Day.
Happy one two seven Day로 끝낼까요?
음. 확실한 건 정우는 제가 끝까지 챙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확실한 건 태용이 형은 아, 태용이는 제가 챙길게요.
하나 둘 셋 하면 Happy one two seven Day.
자, 하나,
하나 둘 셋. Happy one two seven Day. 안녕.
안녕.